안녕하세요. 엔센센터입니다. 지금부터 까모 세기의 아이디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구십오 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 까모라는 남자아이가 나옵니다. 얘네 누나가 이름이 마지인데, 마, 어, 마지는, 마지 누나는, 음, 마지 누나는 중학생이었습니다. 예비 중학생인데, 그리고 마, 어, 예비 중학생의 선생님이 될 마르주렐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그 선생님은 이제 조금 무서웠는데 싫다고만 말했습니다. 항상 무엇을 말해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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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이렇게 딱 다 안 된다고, 싫다고 반대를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마르주렐 선생님이 까모, 음, 마르주렐 선생님이 마지 누나가 중학생이 되던 날 마지에게, 네 동생 까모에게 이 중학생을 알, 중학생의 공부를 알려줘야 돼. 중학생의 방법을 알려줘야지 나중에 까모가 중학생이 돼서 어렵지 않아 라고 그래가지고 마지 누나는 항상 싫어만 했던, 어, 마르주렐 선생님이 신기했습니다. 어, 항상 싫다고만 하고 안 된다고 반대를 하셨는데 처음으로 이런 의견을 내셨어 라고 그래가지고 음, 마지는 엄청 감격스러워했는데, 그리고 까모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마, 까모는 엄청나게 혹독 훈련을 하고 있었고, 마지는 선생님이 영광스러워가지고 더욱더 강조를 하면서 말했습니다. 이거는 이걸 꼭 해야 돼. 그리고 이걸 하지 않으면 여기서는 끝나게 돼. 그리고 중학생에서 탈락한다 하면서 이렇게 좀 혹독하게 말했는데, 그래서 까모는 생각합니다. 어, 내가 그림을 그리면 되지 않을까? 그림을 그려서 언-, 누나에게 주면은 누나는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상상력을 뽐내가지고 이제 까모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숫자로 된 그림을 그려가지고 또 마지 누나는 한 번, 한 번 더 감격스러워합니다. 그리고 까모가 그려준 그림을 마, 마르주렐 선생님에게 갖다 줍니다. 마르주렐 선생님도 이거 까모가 그린 거니? 라고 하면서 감격을, 감격스러워합니다. 까모의, 까모 세계의 아이디어에서, 아니, 혹독 훈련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은 그림을 그리는 것이었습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마르주렐 선생님이 반전이 있었던 것이고, 둘째, 혹독 훈련을 했던 것입니다. 느낌점은 첫 번째, 까모가 정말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둘째, 마르주렐 선생님이 바뀌어가지고 신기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은 첫 번째, 어, 왜 이렇게 항상 싫다고 안 된다고 했는지 궁금합니다. 둘째, 갑자기 왜 까모한테 식, 훈련을 시켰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는 이런 훈련이 있어도 잘 빠져나와야겠습니다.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 여러분도 까모 세기, 세기의 아이디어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까모가 어떤 혹독 훈련에서 빠져나왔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